한 자매가 목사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 자매는 지금 정신병동에 입원해 있는데 거식증 때문이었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고통으로 느껴져서 식사를 계속 거부했기에 자매는 극심한 체중 감소와 심각한 신체적인 그 위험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매는 목사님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목사님은 근데 그 자매가 당신이 목회하는 교회의 성도도 아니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주저했었는데 자매의 목소리가 워낙 다급하고 긴박하게 느껴져서 목사님은 상담에 응하셨습니다. 자매의 말을 들어보니 자매는 부모님의 권유로 어릴 적부터 피아노를 공부했고 대학에서도 피아노를 전공했는데 졸업하면서 음악이 아닌 다른 공부를 해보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물학으로 대학원에 진학을 했습니다. 공부도 재미있었고 잘해서 박사과정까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온몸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다고 합니다. 딱히 병원에서도 정확한 병명을 알지 못해서 그냥 강력한 마약 성분의 진통제만 처방해줘서 그거 투여받고 있었습니다. 그 자매가 목사님에게 묻는 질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지요? 그것이었습니다. 혹시 음악에서 생물학으로 전공을 바꾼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서 다시 음악으로 돌아가라고 이렇게 나를 징계하시는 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목사님이 그 답을 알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왜 그것을 저에게 묻습니까? 내가 하나님입니까? 라고 답변할 수도 없고 나는 잘 모르니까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목사님은 왜 자매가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지는 잘 모르지만 전공을 바꾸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힘들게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답변해주고 기도해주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그 자매가 목사님에게 한 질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은 맞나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은 맞습니까? 라고 그 질문, 이것이었습니다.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라는 이 질문은 사실 아주 복잡한 신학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답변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 자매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즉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얼마 후 목사님은 그 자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자매를 만난 이후 계속해서 그 일이 있은 다음에 자매의 그 마지막 질문, 나의 고통은, 이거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나의 고통은 하나님께로 온 것이 맞습니까? 라는 이 질문이 목사님 뇌리에서 사라지지 않고 계속 머리에서 맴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는 그 자매의 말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그 구체적인 계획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표현이고, 이것은 단순한 어떤 지적인 호기심이 아니라 지금 그녀가 당하고 있는 이 극한 고통을 도대체 하나님도 아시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것인지 그것을 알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질문은 신학적으로 답변할 수 있지만 목회적으로 쉽게 답변할 수 있는 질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자매가 실질적으로 엄청난 고통 가운데 있고 그런 고통 가운데에서는 어떤 신학적인 팩트보다 현실적인 아픔을 더 배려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하면은 믿음이 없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분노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는가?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렇게 말입니다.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다고 하면은 이제는 절망이 생기고 신앙을 가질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해 고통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한다면 견디는 것이 의미가 있고 감당할 힘도 생기겠지만, 동시에 그럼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허락하셨는지 그것도 나에게 하면서 분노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일이, 고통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라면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안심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렇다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우리를 이 고통의 덫으로 끌고 간 이 강력한 적 앞에서 우리는 정말 절망하게 됩니다. 하나님도 어쩔 수 없으신가 봐. 이렇게 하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고통을 당할 때 두 가지 마음이 마음속에 공존합니다. 첫째는 고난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그 고난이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설마 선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고난을 보내실 리가 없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야. 그러니까 그 고난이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맞아 하는 그런 마음도 있는 것입니다. 잔혹한 제국으로 유명한 아시리아를 한순간에 몰락시키고 이제 시리아, 유다까지 제국으로 합병시킨, 그리고 이집트까지 완전히 힘으로 누를 기세로 일어나고 있는 그 신바벨론의 군주 느부갓네살이 왕위에 오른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었습니다.
악몽이었습니다. 근데 그 꿈이 어떤 꿈인지 확실하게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뭔가 불길한 안 좋은 꿈임에는 분명했고 그로 인해 엄청난 스트레스와 불안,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자기가 다스리는 제국 안에 날고 긴다는 그런 박사와 마술사와 점쟁이들과 무당을 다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내가 꿈을 꾸었노라. 그로 인해 짐이 지금 번민에 쌓여 있다. 바벨론 술사들이 왕에게 요청합니다. 전하, 꿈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이르십시오. 그러면 소신들이 최선을 다해서 해몽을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느부갓네살은 그런데 문제는 내가 그 꿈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다. 그러니 그대들이 내 꿈을 좀 알아내가지고 해석까지 좀 해주어야겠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순간 왕궁은 완전히 얼음짝처럼 얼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왕의 명령은 단순히 꿈을 해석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일단 자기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를 알아내라, 그거 요구였습니다. 갈대아의 모든 박사와 술객과 점쟁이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전하, 그 꿈을 우리에게 이르시면 그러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발끈했습니다. 내 말 이해 안 되니? 난 지금 꿈이 기억이 나지 않는단 말이야. 니들 점쟁이야 술사잖아. 그러니 내 꿈이 무엇인지 니들이 점을 치든 굿을 하든 뭘 하든지 간에 알아와. 만약 알아오지 못하면 도끼로 니들 몸을 다 찍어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반면에 누구든지 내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짐이 그에게 큰 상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술사들도 물러서지 않고 왕에게 간청합니다. 전하, 그런 요구를 여태까지 한 군주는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전하의 요구는 육체를 갖고 있는 그런 존재는 알 수 없고 오직 신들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답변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분노했죠. 그래, 맞아. 니들이 신하고 친하잖아. 그러면 신하에게 물어보면 되겠네. 어? 술사들은 전하 불가합니다. 전하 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막 간청했다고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이것들이 지금까지 비싼 월급 받고 나를 속인 것 아니야? 군대 장관, 네, 전하. 제국 내의 모든 술사, 점쟁이, 무당 이런 놈들 다 잡아와. 내가 그놈들 다 참수형에 처할 거야. 아리옥은, 군대 장관은 예, 전하, 명령 받들겠습니다. 그러고 궁전에 서 있는 모든 지혜자, 점장이, 무당 다 끌어가가지고 감옥에다가 투옥시키고, 이제 군대 장관 아리옥은 이제 말단 술사들까지, 저기 말단의 시골에 있는 술사들까지 가가호호 방문해 가면서 잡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느부갓네살의 요구가 이게 말도 안 되는 요구잖아요. 아마 자기도 말도 되지 않는 요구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잔인한 명령을 내렸을까요? 느부갓네살은 자기가 꾼 꿈이 무슨 꿈인지 확실하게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그 꿈이 자신의 신병과 자신의 권력과 제국의 운명을 좌우할 그런 꿈이었기 때문에 심히 불안했습니다. 이는 마치 성도들이 목사에게 답이 없음을 알면서도 왜 하나님이 저에게 고난을 주시는 거지요? 라고 묻는 심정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교인들은, 성도님들은 힘이 없고 느부갓네살은 힘이 있다는 게 차이죠. 그럼 느부갓네살은 왜 이렇게 박사와 술사, 점쟁이, 무당들에게 잔인한 요구를 할 것일까요? 그것은 배신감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고대 제국들은요, 점쟁이와 술사들을 막 육성을 하고 고용을 했거든요. 그것은 자신과 나라의 운명을 알아가지고 운명을 바꾸어서라도 자기의 권력을 지키고 나라의 재앙을 막기 위해서 나라에서 제일 똑똑한 자들을 뽑아가지고 3년 이상 가르치고 육성하고 월급 주고 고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학문과 기술을 통해서 모든 나라의 재앙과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그 사람들을 항상 왕 옆에 두어가지고 아주 높게 대접을 해주었다고요. 그런데 막상 자기가 기억은 나지는 않지만 엄청난 계시가 담긴 것 같은 꿈을 꾸고 불안에 떨고 있는 자신에게 이런 지혜자들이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 채 그저 앵무새처럼 전하 꿈을 말해주시면 해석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느부갓네살은 사기당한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꿈도 모르면서 해몽은 맞을까? 꿈도 못 맞추는데 해몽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저 인간들 원래 해몽은 대충 꿈 듣고 대충 둘러대는 거 아닌지 어떻게 알아? 다 죽여버릴 거야. 그래서 불안과 두려움이 왕을, 느부갓네살 왕을 미치게 만들었고, 마침내 이제 저 점장이 이 무당들, 사기꾼 놈들 다 필요 없어. 다 잡아 죽여라 하고서 명을 내린 것입니다. 왕의 술사들이 지금까지 왕이 먹는 음식을 똑같이 제공받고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똑같이 제공받으면서 최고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혜택까지 주었는데 왕의 불안을 없애주지 못하는 저 무능한 놈들, 그러니 죽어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특혜가 많고 달콤한 만큼 이제 그 책임도 엄중히 묻기 시작했습니다. 바벨론에 있는 모든 그 지혜자들을 죽이라는 불호령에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에게까지 위험이 닥쳐왔습니다. 대부분의 재앙은 어느 날 갑자기 임하는 것처럼 자고 일어났더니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제 10대 후반에 바벨론 학문을 공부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데 그 바벨론 학문을 공부했다는 이유만으로 갑자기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노련하고 오래되고 왕과 친분이 있는 그 고위 관직에 있는 지혜자들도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막 학교를 졸업한 청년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칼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 포로였지만 귀족 출신이고 똑똑하다는 이유로 특별히 선택되어서 호화스러운 대접을 받으면서 공부에 전념할 때만 해도 다른 동족에게 미안할 만큼 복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들이 받은 대접과 교육이 화근이 돼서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군대 장관 아리옥이 군사들을 이끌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체포하러 다니다가 다니엘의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바로 다니엘을 탁 포박해가지고 끌고 가려고 탁 하는데 다니엘이 말을 합니다. 아리옥에게. 무엇이 그렇게 급하십니까? 일단 제가 왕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저를 왕에게 데려가 주십시오. 아리옥은 다니엘을 왕 앞에 데려갔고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에게 말합니다. 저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왕께서 궁금해하시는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단한 배짱이 아닐 수 없죠. 다니엘은 자기가 이때까지 왕이 꾼 꿈의 내용도 모르면서 꿈을 해몽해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결 방안이 다니엘에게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왕이 화가 났던 이유가 지혜자들이 실력도 없으면서 시간을 벌어서 생명을 연장하려고 한다는 것이었는데 지금 다니엘은 왕 앞에서 또 시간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다른 지혜자들과 달랐습니다. 다른 지혜자들은요, 왕의 명령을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요청했지만 다니엘은 나에게 시간을 주면은 왕의 꿈을 해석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점이 바로 신뢰를 주었는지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에게 얼마의 시간을 주었습니다. 너무 화가 났지만 불안과 두려움이 너무 컸던 느부갓네살은 시간을 좀 더 주었습니다. 나중에 보면 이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힘들게 시간을 연장한 다니엘이 무엇을 했을까요? 자기의 세 명의 믿음의 친구들에게 찾아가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합니다. 18절 보십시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의 내용을 전혀 몰랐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군대 장관 아리옥이 들이닥치기 전에 다니엘에게 먼저 나타나셔서 꿈속에라도 이렇게 예, 다니엘아, 내일이면 군대 장관 아리옥이 너에게 들이닥칠 거야. 그러면은 그때 너와 함께 느부갓네살 왕에게 가서 그가 꾼 꿈이 이렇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라 라고 알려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다면 다니엘이 얼마나 담대하게 느부갓네살 앞에 탁 가가지고 설 수 있었겠습니까? 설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죽여버리겠다라는 느부갓네살의 위협 앞에 그냥 얼마의 시간이라도 좀 벌기 위해서 벌벌 떨어야 했었을 것입니다. 물론 죽인다면 죽을 각오가 있었겠지만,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오면서 이제 목숨을 하나님께 손에 다 맡겼지만 그는 두려움에 제대로 걸음도 제대로 걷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찾아가서, 믿음의 친구들을 찾아가서, 어려울 때 믿음의 친구들에게 찾아가서 느부갓네살의 만행을 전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하자라고 했을 때도 다니엘이 정말 두려웠을 것입니다. 왕의 꿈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었잖아요. 하지만 분명히 다니엘이 알고 있는 것 하나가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에 대해서 아는 것이 전혀 없었지만은 다니엘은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니엘은 하나님의 계획도 느부갓네살의 꿈 내용도 아무것도 몰랐지만 그가 알고 있는 것은 이 문제가 느부갓네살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사실을 안다고 해서 불안과 두려움에서 바로 해방되지는 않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들로 하여금 절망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께서 경험하셨고 지금 경험하고 계시는 그 어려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 그러면 위로가 되시나요? 여러분의 가족을 먼저 데려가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의 사업을 어렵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을 그렇게 아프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면 위로가 됩니까? 왜 그렇게 하셨느냐고 하나님께 질문할 수도 있지만, 하고 싶기도 하지만, 나의 어려움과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해서 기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직은 이해되지 않지만 그래도 이 문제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문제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메어 달릴 수 있잖아요. 아니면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실망스러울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는데 이런 일들이 내게 일어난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방치하셨나? 그 아픔과 고통 때문에 분노를 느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두 가지 경우 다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매어 달리거나 하나님께 분노하거나. 그러나 생각해보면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힘든 일을 주셨는지 이해되지 않고 힘들고 답답하지만 그 일이 그리고 나의 고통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느부갓네살 손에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절망 아니겠습니까?
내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셨는지 이해되지 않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선하신 계획이 있으신지 내가 짐작해서 말할 때마다 사실은 화가 좀 나지만, 그래도 전능하고 선하신 하나님이 하셨다면 원망 중에도 소망이 있고 암흑 속에도 빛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모든 일이 그것이 고난이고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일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답이 있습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상대가 잔인하고 무자비하고 이를 데 없는 이 세상이라면은, 그래서 그 무지막지한 힘으로 자기가 꾼 꿈이 무엇이었는지 알아맞히지 못하면 도끼로 내가 너희의 몸을 쪼개고 너희 집을 거름더비로 만들 거야 라고 하는 그 느부갓네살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절망과 좌절 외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의 고난, 나의 위기, 나의 고통과 아픔과 눈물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일이시고 하나님의 눈 아래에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한다면 비록 지금 나의 작은 머리로 이해할 수 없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한 우리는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우리들을 그렇게 힘들게 만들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겪는 모든 아픔과 고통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성도가 겪는 모든 고통과 아픔에는 그것은 터널과 같이 반드시 언젠가는 하나님의 회복과 그분의 선하심을 밝히 드러내는 그 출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의 고통은 굴이 아닙니다. 터널입니다. 반드시 끝이 있고 환한 결말이 있다는 것이죠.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다니엘과 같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3년 동안 그렇게 의지하며 따랐던 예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겟세마네 동산에서 허무하게 대제사장과 그들이 고용한 깡패들에 의해 붙잡혀서 로마에 넘겨졌습니다. 재판 같지도 않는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형이 정해져서 채찍에 그렇게 맞으시고 피투성이가 된 채 가시관을 쓰고 너무나도 허무하게 무력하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네가 그럼 하나님이 한번 저를 구원하는지 한번 구경해보자. 구원하시는가 한번 보자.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가 지금 처참하게 사형수가 되어 십자가에 달린 사건이 로마와 대제사장 때문인지 아니면 하나님에게로부터 비롯된 것인지를 한번 지켜보자, 그 말이라고요.
정확히 말해 세상이 주장하고 싶은 메시지는 뭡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달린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 빌라도가 한 것이지 대제사장이 한 것이지. 이렇게 되면은 성도에게 예수의 죽음은 절망과 패배, 그것입니다. 그러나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빌라도가 한 일이고 대제사장 무리들이 자행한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빌라도나 대제사장 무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느부갓네살처럼 포악했죠. 잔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그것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심으로써 그 승리를 입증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뿐만 아니라 예수의 부활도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설교를 마치면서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셨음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께서 경험하고 있는 고난과 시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께서 겪고 계시는 고난과 고통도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마지막 절망처럼 보이는 그 죽음조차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너무 힘들고 아파서 우리가 겪어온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말에도 상처를 받을 만큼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오히려 내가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면 그건 진짜 절망스러운 것입니다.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이 어처구니 없는 이 사건이 느부갓네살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부터 왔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잔인하고 포악한 느부갓네살에게 자기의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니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왜 우리는 고난 중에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힘을 빌어서 악독한 느부갓네살을 쳐부수기 위해서? 아닙니다. 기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비롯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자비와 선하심을 구하는 행위, 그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고난 중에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단순히 사정하고 설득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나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황망한 일의 주체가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셨고, 그 꿈을 또 잊어버리게 하셨고, 그리고 그 꿈을 다니엘에게 다시 보여주심으로써 꿈의 뜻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 기도하지 않았어도 그 꿈을 알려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믿는다면 우리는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고난의 수렁에서 건져주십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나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믿어 의심치 않기에 오늘도 무릎 꿇고 성도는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모든 것이 느부갓네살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고통의 바다에서 지금 신음하고 계십니까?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 가운데 어려우신가요? 육신의 질병과 극심한 경제적인 문제로 고통스러우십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확신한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성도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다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문제와 고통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아버지 품에 파고 들어가십시오. 그렇게 할 때 성경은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소망가족 모두 이 고통의 때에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 세상이 알지 못하는 큰 위로를 받으시고 놀라운 소망과 구원 가운데 나아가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